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초하루 법문 선업과 악업, 선인 선과 악인 악과. 기독교에서는 이 말을 뿌린 대로 거둔다. 또 다른 영어로는 자업자득, 자승자박. 이 말의 의미는 인과응보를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안 좋은 행위, 그 행위로 인하여 현재 영향을 받아 속박되어 있다. 흔히들 이것을 까르마 또는 윤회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인도의 힌두교에서 유래한 것인데, 부처님은 이 까르마도 정해진 운명, 이 운명을 숙명이라 하는데요. 이 숙명까지도 인간의 노력에 따라서 소멸되기에 바꿀 수 있다. 재행은 무상하기에 불교의 핵심인 제법무상, 제법무아, 이 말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삶이 괴롭다고 말하는 그 고통의 실체는 없기 때문에 본인들의 습관으로 인해 괴로워하기에 마음의 수행 따라 변화할 수 있기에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사주팔자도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찌해야 태어날 때부터 갖고 온 업장, 업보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까르마는 습관적으로 오는 망상에서 오는 번뇌, 분노에서 오는 괴로움, 무의식으로 하는 행동에서 버릇에서 오는 집착, 이런 것에 지배되어 이 까르마의 노예가 되어 질질 끌려다니면서 살아가는데, 여기서 끌려다니지 않고 노예로 살지 않으면 됩니다. 이해가 되세요? 잘못된 까르마의 유전이 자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조상들의 선업으로 쌓은 공덕과 악업으로 인한 나쁜 행위, 이 까르마로 인하여 자손들이 그대로 대물림되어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태를 점검해 보시면 단박에 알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성격도 급하고 소심하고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런 성격은 이 보너스까지 따라다녀요. 늘 몸이 아파서 잦은 병치레와 불면증, 대인 기피증으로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나도 모르겠어. 왜 몰라요? 부모님을 보세요.
왜 본인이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지 상태 안 좋은 부모의 영향을 받았을 겁니다. 이렇게 마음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결혼을 하면 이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흔히 막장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사랑과 전쟁의 주인공이 되어 시청률 백 퍼센트 찍고 그 해에 연예대상을 거머쥐며 불보듯이 뻔히 보일 것입니다. 불안장애를 겪고 있으니 부부 사이에도 믿음과 존중보다는 늘 불안과 애증으로 상처만 주니 가정생활은 거의 지옥일 것입니다. 또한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미래가 어떻게 될까요? 대물림 되는 거죠. 나의 업보, 업이란 지은 죄가 많다는 뜻입니다. 업보란 어떠한 행위로 인해 생각과 마음과 행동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결과를 업보라 합니다. 이 까르마가 그대로 자식에게 따따블로 흔들어서 쓰리고 피박까지 대물림되어 주의력 산만, 정서불안 장애를 겪으며 부모의 업인 유전병으로 쉽게 흥분하고 말을 배우기 전 아무거나 잡히는 대로 집어 던지고 에이디에이치디 증후군의 장애를 겪으며 사춘기 때는 소심한 아이는 소위 왕따, 친구들의 먹잇감이 되어 괴롭힘을 당하고 성격이 강하고 반항적인 아이는 가해자로 변하여 친구들을 괴롭히고 폭력을 쓰고 움직이는 사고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아이는 성인이 돼서도 끈기 부족으로 직업도 없이 전전긍긍 부모와 대화 단절, 외국인보다 대화가 더 안 통하니 자식이 아니라 왼수 중에 상왼수가 되어 끝내는 폭발이 되어 너 죽고 나 살자, 본인에 의해 상처투성인 아이를 심한 욕설로 퍼붓고 다른 애들은 취직도 잘하고 시집도 장가도 잘 가는데 너는 누구를 닮아 허구한 날 이 모양 이 꼴이냐. 누구를 닮았겠어요? 가끔씩 오는 택배 아저씨를 닮았겠어요? 옆집 아저씨를 닮았겠어요? 뿌린 대로 거둔다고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습관, 까르마가 자식한테까지 삼 대를 거쳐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요즘 유행하는 바이러스보다 더 끔찍한 업보를 그대로 물려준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소승 또한 부모님 중에 아버지의 안 좋은 습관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은 마음의 수행이 되었지만 중도의 수행까지 많은 인내와 수행을 했어요. 아버님이 일곱 살에 부모를 여의어서 심리적으로 많은 불행장애를 앓으셨습니다. 위에 고모님이 두 분이 계셨는데 어, 영이 통하는 분이었어요. 한 분은 사찰을 운영하시는 분이었고 한 분은 초등학교도 안 나왔는데 한문책을 다 띄고 부적을 쓰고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아마 저 또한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아서 지금의 수행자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를 봐도 특히 악업으로 오는 까르마가 얼마나 무섭고 잔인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폭군 연산군과 이십일 세기 르네상스라고 불리는 정조 두 분을 보면요. 연산군과 정조는 같은 불우한 환경 속에 자랐는데 연산군은 폭군이 되고 이산 정조는 성군이 되었어요. 이유가 뭘까요? 먼저 연산군의 환경, 까르마를 보겠습니다. 조선의 역사상 최악의 폭군, 극악무도한 폐륜, 연산군의 가정 환경을 보면요. 아버지 성종은 성리학 정치를 실행으로 많은 정치적 유산을 남겼지만 한 가정을 다스리지를 못했습니다. 여색을 탐하는 바람둥이였고요. 어머니 폐비 윤씨는 질투심이 강하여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으로 후궁을 모함하고 성종이 첩의 방에 들어가는 것에 못마땅하여 용안에 손톱 자국을 낸 유교 사상의 칠거지악인 죄를 저질러 결국 한을 품고 사약을 받고 죽습니다. 여기서 폐비윤 씨가 깨달은 사람이라면 죽을 때 피 묻은 옷하고 한을 풀어줘라 이러지 않고 나는 집착과 욕망으로 당연히 죄를 받고 죽었지만 우리 연산은 아버지를 용서하고 이 집착 덩어리인 어미 자격도 없으니 미련에 두지 마시고 한나라의 큰 성군이 되세요. 이것이 제 어미의 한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이런 유언을 남겼으면 연산은 미치광이가 되지도 않고 성군 중에 성군, 신인 중에 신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미가 미련 중생이라 한이나 풀어달라고 피 묻은 옷을 연산군에게 보여주어 돌아버리는 거죠. 그동안 어릴 때 소통과 공감이 안 되어 자란 연산군은 우리 엄마 어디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 중전은 우리 엄마가 아닌 것 같아요. 할머니, 아버지, 우리 엄마 엄 소리만 내도 오히려 화를 내고 폐비 윤씨를 백 년 동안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어명이 있었기에 후궁들도 나인들도 엄마 소리만 하면 뒷걸음을 치고 도망을 가니 연산군의 마음의 상처가 쌓이고 쌓여 뒤늦게 어머니의 존재를 알고 이 폭발한 것입니다. 원자폭탄보다 더 강한 연산군의 핵폭발이 어머니의 모함한 기인정씨, 엄씨를 푸대로 씌워 이복 동생인 안양군과 봉황군을 불러 자기 어머니를 몽둥이로 때려 죽게 만들고 할머니 인수대비를 머리로 들이받아 인수대비 또한 화병으로 죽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피바람을 물고 이천 명이나 되는 미인들의 댄서와 소리꾼들의 장소인 흥청이란 놀자판을 만들어 이판 사판 난리 브루스 니나노 닐리리아 찾다가 끝내는 강화도로 유배되어 비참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이래서 부모의 무의식으로 오는 습관, 까르마, 이 집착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아버지 성종, 할머니 인수대비가 연산군을 어릴 때부터 소통과 공감을 해줬더라면, 어릴 때 물고 빨고 아주 그냥 볼이 불어 터지도록 뽀뽀를 해줬더라면 폐비 어머니의 실체를 고하고 아버지가 용서를 받았더라면 연산군은 군이 아니라 왕이 되었을 것입니다. 조선 이십이 대 임금 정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쌀 뒤주에 갇혀 굶어서 죽은 아버지 사도세자의 아들, 어머니 혜경궁 홍씨 아들인 이산 정조입니다. 아버지 사도세자는 조선왕조 최악의 연쇄살인마 사도세자, 무고한 사람을 무려 백 명을 살해한 사도세자는 의대증, 강박증에 시달리는데요. 영화를 보면요, 옷을 입으려다 조금만 살이 닿기만 해도 내관 머리채를 잡고 끌고 다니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데요. 아버지인 영조로부터 엄격하게 최고로 너무 임팩트 있게 자랐기에 그로 인해 엄청난 스트레스를 안겨줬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영조가 한 번도 아들로서 인정해 주질 않았습니다. 심지어 비가 오는 것도 세자 탓을 했어요. 너 때문에 재수가 없어서 비가 오는 거야.
아버지가 아들한테 할 말입니까? 하고 헌날 최고만 되라고 지적질만 하더니 사도세자가 영조만 보면 너무너무 무서워서 오히려 겁을 먹고 그 공포, 두려움에 대한 스트레스로 인해 정신질환의 일종의 충동 조절 장애를 가졌습니다. 허나 사도세자는 아들 정조만큼은 누구보다도 끔찍히 사랑과 소통으로 하고 헌날 물고 깨밀고 막 소통과 공감으로 키웠으니 이산 정조도 아버지인 사도세자 죽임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산 정조는 사도세자인 아버지가 기주에 갇혀 굶고 있는 세자 앞에 포도대장과 병사들이 술과 떡을 먹었어요. 심지어는 포도대장 구선복과 포졸들까지도 아버지를 놀렸습니다. 기주 속에 갇혀 굶고 있는 사도세자인 아버지에게 떡 좀 하나 줄까? 술 좀 좀 줄까? 먹을래? 이렇게 놀렸어요. 세자인 아버지에게 조롱까지 해대는 것을 어린 이산은 이런 것까지 지켜봤습니다. 어찌 보면 폭군 연산군은 돌아가신 어머니를 보지 못했지만 이산 정조는 열한 살 어린 나이에 자기 아버지 살리려고 할아버지 바지가랑이 붙잡고 울며 불며 애원하며 통곡했습니다. 살려달라고요, 우리 아버지. 포졸들에게 조롱당하며 죽은 아버지의 원한이 연산군 폭군보다 정조가 더 많은 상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조가 왕이 돼서 연산군처럼 폭군이 되었나요? 극악무도하게 사람을 죽이셨나요? 오히려 사도세자를 조롱한 포도대장 구선복이를 끌어안고 이해해 줬습니다. 노름파 세력들은 정조가 왕이 되면 연산군보다 더 많은 피 비린내가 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피 비린내는커녕 장밋빛 향기가 온 백성 마을까지 퍼졌습니다. 정조대왕도 사람인데 자신을 제거하려는 노름파 세력과 아버지를 조롱한 분을 왜 처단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마음이 요동칠 때마다 어머니인 혜경궁 홍씨가 끌어안아 주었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할아버지를 용서해야 합니다. 이렇게 소통과 공감을 해 주었기에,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자랐기에 링컨보다 무려 육십 년을 앞선 노예 폐지에 앞장을 섰고 노비 제도에 없는 평등한 세상을 추구하셨습니다.
선업을 쌓은 훌륭한 부모 밑에 지혜로운 자식이 나오고 악업을 지은 폐비윤씨처럼 집착과 한을 품고 죽으면 그 한이 원기가 돼서 자식에게 대물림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물림이 되니 그 업보로 연산군은 어머니의 빙이 되어 또 다른 업이 습관적으로 본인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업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행여나 나로 인해 피해를 입지 않을까. 늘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소승도 입춘 때부터 바이러스 때문에 아무도 오지 말라 했어요. 보덕사 접근 금지, 혼자 독수 공방했습니다. 나의 사소한 이기심으로 인해 법회 열다가 한 사람이라도 바이러스에 옮기면 그 업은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업은 욕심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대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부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흔히들 초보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는 왜 산만하고 잠을 못 자요? 왜 그래요? 이런 상담을 많이 받을 때가 있습니다. 원인은 누구한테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아이의 부모님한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점을 찾아서 개선을 못하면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아무리 노력해도 문제점을 못 찾는다고 본인들의 상태를 점검해 달라고 의뢰를 받고 집에 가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말을 못한다고 어? 겨우 걷는 아이 앞에서 부부가 다투거나 세 살도 안 된 아이가 한참 호기심이 있을 시기인데 화장지를 뽑을 수도 있고 휴지를 뽑아서 갖고 놀 수도 있고 장난감을 흐트려서 난장판을 만들 수도 있고 밥 먹고 물 먹다가 흘릴 수도 있는데 그것을 쫓아다니면서 안 돼, 안 돼, 멈춰. 아, 그놈의 안 되는 어찌 그리 찾는지 물 먹다가 흘리면 엄마는 방바닥을 닦느냐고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 엄마가 산만을 하니 아이도 말을 못해도 이 의식으로 다 알고 있기에 부모가 공감을 안 해주니, 공감이라는 건 자식하고 놀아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식이 불안하니 잠을 못 자는 겁니다. 놀아주지를 않고 안 돼, 안 돼 쫓아다니면서 불안만 조성을 해주니 잠을 못 자는 겁니다. 아이가 물을 흘리면 닦기보다는 그 물로 아이와 같이 놀아주는 거예요. 흘린 물도 그림도 그리고 스킨십도 해주고 놀아다 주면 이런 데서 창조가 생기는 겁니다. 휴지도 그래요. 휴지를 찢던 뽑던 같이 찢어주고 뽑아주고 즐기는 겁니다. 손으로 만지는 느낌, 촉감 이런 데서 전두엽, 뇌가 발달이 되고 부모와 공감과 소통이 되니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니 산만하지도 않고 밤에 깊은 수면으로 편안하게 잠도 잘 자는 겁니다. 부모가 이렇게 해주는데도 밤중에 놀래서 경기를 하고 잠을 못 잔다. 이건 집안에 탁한 기운이 들어온 것입니다. 자식에게 집착을 하고 죽은 영가는 아이가 태어나면 이쁘다고 만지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는 경기를 일으킵니다. 잠을 못 자요. 자다가 많이 깨요. 이런 문제를 삼신부정 들었다고 굿하고 떡시로 미역국 올리고 빈다고 해결이 되나요? 해결 방법은요, 집안에 들어온 부정을 걷어내면 됩니다. 현관문을 조금 열어놓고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이 대비주를 이십일 독 일곱 번을 하시면 집안의 탁기, 상문 부정까지 소멸이 되니 밤중에 경기를 일으키지도 않고 잠도 잘 잘 것입니다. 오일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아로마 오일 뭐 이런 종류가 많이 있어요. 아이 잠자는 베개에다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재우시던가 부모의 이 가슴에 아로마 오일을 한두 방울 묻힌 후 안아주세요. 그리고 명상 음악이나 클래식을 틀어놓고 부모의 심장 소리를 자주자주 들어주면 아이가 불안하지도 않고 산만하지도 않고 편해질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